탄핵소추안위원회를 만들었고요. 저 위원장까지 되어 있고 실제 저희 안에 뭐 법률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탄핵소추안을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초안이라도 조만간 공개할 생각입니다. 지금 탄핵을 위해서도 또는 거부권을 다시 무력화하기 위해서도 보수 진영 내에서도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권을 부끄러워하는 세력이까지 포괄되는 다수파 연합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했었습니다. 해서 조금 전에 담대한 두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권에서는
SBS 한소희라고 합니다. 그 모두 말씀에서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권 종식 이후를 준비하겠다고 했는데 이게 어떤 준비인지 일단 궁금하고요.
윤석열 정권을 종식시킨다는 방식이 여러 가지 방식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탄핵을 통해서 이루어진 방식이 있을 수 있고 또 탄핵이 아닌 방식의 종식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문제는 제가 지금 뭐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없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다수파 연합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다수파 연합이라 했을 땐 당연히 뭐 지금 수권 정당이라고 할 수 있는 일당이 민주당이 포함될 것이고 또 조국혁신당도 당연히 그에 합류를 할 것인데 그것 외에 지금 탄핵을 위해서도 또는 거부권을 다시 무력화하기 위해서도 또 정권 교체를 위해서도 저는 이제 민주당이나 조국혁신당 등 외 야당 외에도 보수 진영 내에서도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권을 부끄러워하는 세력이까지 포괄되는 다수파 연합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답변에서 말씀 주실 때 윤 정권을 종식시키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탄핵이 아닌 방식도 가능하다 말씀 주시면서 뭐 단정적으로 말씀 주시긴 어렵다고 하셨는데요. 조금만 구체적으로 좀 어떤 방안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신지.
저희가 탄핵을 얘기하지만 그 탄핵만 생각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탄핵은 상징적으로 탄핵을 제가 주장하고 있지만 법적인 탄핵만이 윤 정권 종식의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법적으로 탄핵이 하나 있겠죠. 퇴진도 있을 수 있을 것이 있겠죠. 개헌도 있을 수 있겠죠. 하야도 있을 수 있겠죠. 여러 가지 방식이 있을 것인데 그 방식을 미리 지금 이렇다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저는 윤석열 정권은 이미 국정 운영의 동력을 잃은 상태라고 봅니다. 그 모든 여론조사에서 잃었고요. 여기서 뭐 진보층, 중도층 말고 보수층 분들이 결단을 해야 될 시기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혁신당은 탄핵 소추안 준비위원회도 출범을 했고 지금 탄핵에 대해서 구체적으로도 이제 추진을 하고 있는데 결국은 민주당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이고.
탄핵소추안위원회를 만들었고요. 저 위원장까지 되어 있고 실제 저희 안에 뭐 법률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탄핵소추안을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완결된 건 아니죠.
근데 딱 그 결정적 시기가 오게 되면 그 안을 완벽하게 만들 건데 초안이라도 조만간 공개할 생각입니다. 이제 당연히 탄핵을 하려면 민주당의 도움이 필요하죠. 근데 탄핵을 하려면 민주당과 조국혁신당만으로도 안 되죠, 사실은. 그건 뭐 그걸 전제로 해보게 되면 지금은 탄핵을 가지고 민주당과 공식적으로 얘기를 해본 적은 없습니다. 16년 10월 29일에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첫 탄핵 집회가 공식적으로 2016년 10월 29일에 열렸습니다. 그랬을 때 당시 민주당 지도부가 참여를 거절했습니다. 근데 그때 그 첫 탄핵 집회에 민주당 의원 3명, 4명 참석했습니다. 박주민 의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리고 정의당의 노회찬 의원이 이제 연설을 했고, 당시에 이재명 성남시장이 마이크를 잡은 것으로 기억합니다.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은 경기도지사도 아니었고 대권 후보도 아니었고 지금같이 민주당 당대표도 아니었죠. 뭐 너무 잘 아시다시피 2016년 10월 29일과 2024년 10월 26일을 한번 연결시켜 보시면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흐름을 잡아나가는 역할을 저희가 하겠다는 것입니다.